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또 사무엘 4장을 좀 함께 보겠습니다. 사무엘부터 블레셋에 관계되는 영적인 의미들이 무엇인지를 여러분들 또 이렇게 마음으로 이렇게 서로 보면서 하나님의 말씀이 어디에 있는가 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블레셋은 이 하나님의 세계와 아주 근접한 자들입니다. 즉 하나님의 교회고 하나님 믿는다고 하면서 자기가 거짓자로서 어떻게 처리를 하고 이러는 부분들을 영적으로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4장 읽기 전에 배경은 사무엘의 등장과 또 엘리 제사장이 하나님 앞에 얼마나 망가졌는지, 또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 부분도 해서 실제로는 이제 하나님의 인도를 받다가 끊어지는 자의 모습이 엘리와 홉니와 비느하스의 모습이고요. 이 블레셋은 또 어떤 자들인지, 그들에게 또 굴복, 하나님을 떠나서 지들 멋대로 살려고 하는 구원받은 자들이 누구를 만나면 더 망가지는지, 이런 부분을 또 보여주려고 합니다. 4장 1절부터 쭉 가면서 계속 하겠습니다. 4장 끝나고 그다음 5장, 그다음 6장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4장 1절, 사무엘의 말이 온 이스라엘에 전파되니라. 이스라엘은 나가서 블레셋 사람과 싸우려고 에벤에셀 곁에 진치고 블레셋 사람은 아벡에 진쳤더니, 이렇게 합니다. 에벤에셀은 이제 <clears throat> 도움의 돌이라는 겁니다. 도와주시는 돌. 돌은 여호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 성령 하나님을 얘기합니다. 돌, 반석, 바위, 이거는 성경에서 하나님을 얘기합니다. 그 하나님이 도우시는 곳에 에벤에셀의 곁에 진치고 블레셋 사람은 아벡에 진쳤더니, 이 아벡은 요새지, 굳건한 그 방어기지 이런 거를 얘기를 하면서 또 하나는 하천 바닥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하천 바닥. 이 얘기 하천 바닥은 뭐냐면 그 하천의 바닥은 물이 위에 지나갑니다. 근데 그것을 두려워하지 않고 지들 멋대로 하는 모습들을 보여주는 게 하천 바닥입니다. 그래서 블레셋은 아벡에, 지들, 그러니까 하나님을 두려워하지도 않고 지들이 하나님처럼 막 이 하나님의 사람들처럼 막 구원하는 영적으로 그런 자들이 아주 그러니까 마음이 심히 교만하고 두려움이 없고 그런 자들을 얘기합니다. 이 세상 목사들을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 거짓자들. 그 뭡니까? 이스라엘은 뭐냐면은 연약하고 부족하고 좀 잘못되더라도 하나님이 도움이 꼭 필요한 자들입니다. 근데 이제 전쟁하면 집니다, 이스라엘이. 왜냐?
엘리 제사장이 <clears throat> 하나님의 이 도우심을 입고 살아왔다가 뭡니까? 자기의 이 태만함과 욕심과 지 아들이 성막에서 섬기는 여종 뭡니까? 여자들과 동침을 하고 또 뭡니까? 새 갈고리를 가져와서 하나님께 드리는 제물들을 막 마음대로 제사 지내기도 전에 막 뜯어가고, 갈고리에 걸리면 새 갈고리에 걸리면은 빨리 내라, 아니면 우리가 너희와 다투리라 함부로 하고, 그러니까 하나님을 멸시하는 행동을 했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따랐던 자들이. 그게 제사장으로 있을 때 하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자, 2절 이스라엘을 대하여 항오를 벌이니, 항오는 뭡니까? 서로 이제 진영을 갖춰서 싸우려고 이제 하는 거예요. 항오를 벌이니라. 그 둘이 싸우다가 이스라엘이 블레셋 사람 앞에서 패하여 그들에게 전쟁에서 죽임을 당한 군사가 4,000명 가량이라. 4,000명이라고 하는 것은 죽임을 당한다는 뜻입니다. 4,000명이라고 하는 것은 죽임을 당하다. 예, 백성이 진으로 돌아오매, 하나님이 허락하셔야지 이런 일들이 일어나는데 이건 분명히 하나님이 허락하셨다는 거예요. 이스라엘이 전쟁하면 지는 거. 나중에 더 많이 죽습니다, 여러분. 왜냐하면 하나님의 인도를 받다가 떨어지는 자들이 있어요. 하나님을 끝까지 붙잡아 주려고 했는데 마음이 완전히 하나님을 떠나 있잖아요. 하나님은 심판을 하십니다. 예. <clears throat> 백성이 진으로 돌아오매 이스라엘 장로들이 가로되 여호와께서 어찌하여 우리로 오늘 블레셋 사람 앞에 패하게 하셨는고 여호와의 언약궤를 실로에서 우리에게로 가져다가 우리 중에 있게 하여 그것으로 우리를 우리 원수들의 손에서 구원하게 하자 하니. 자, 블레셋이라고 하는 것은 해양민족, 나그네, 뭡니까? 뭐 이런 뜻들이 있습니다. 블레셋은. 그래서 바다에서 주로 활동을 합니다. 블레셋 족속들이 지중해 연안을 끼고 그 땅이 있었기 때문에, 예, 바다에 뭐 누구는 이게 누구죠? 저기 유럽의 그 바이킹 후손 선조라고 하나 막 이런 얘기도 있습니다. 뭐 그런 건 막 저기 사람들이 만들어낸 얘기 같고 실제로 그럴 수도 있고. 그런데 <clears throat> 이 블레셋 사람이 이제 했는데 이스라엘 진에 가서 우리가 왜 패했느냐, 우리 하나님 계시는데 이제 항상 하던 식으로 하겠죠. 그런데 이제 어떤 일을 벌이냐면 실로라는 곳에 언약궤가 있었습니다. 실로는 뭐냐면 메시아, 구원자, 안전한 곳 이런 뜻입니다. 즉 하나님의 이 언약궤가 구원자 되신 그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이 거기 계셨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런데 뭐냐면 전쟁터에 언약궤를 가지고 가자 이겁니다. 즉 내가 당장 급하니까 하나님의 구원의 방침과 구원의 세계와 하나님이 정하신 모든 것들을 거스려서 언약궤 자체를 전쟁터에 가져나가자 이거예요. 진짜 그러면 안 되는 거거든요. 내가 상황과 형편이 어렵다고 하나님의 구원의 말씀과 진리와 또 여호와 하나님의 생존하시는 그곳에 계심을 내가 옮기는 거예요. 그냥 믿고 행동하면 되는데 언약궤를 옮겨가자 이겁니다. 전쟁터에.
그래서 우리 원수들의 손에서 구원하게 하자 하니 이에 백성이 실로에 보내어 그룹 사이에 계신 만군의 여호와의 언약궤를 거기서 가져왔고, 이게 사람들이 보면은 그냥 힘이 없어지니까 하나님을 의지했구나 이렇게만 보죠. 아니죠. 진리를 변형시킬 때에 하는 모습들이 이런 모습이라는 거예요. 여호와 하나님의 구원의 방법과 이런 것들을 하나님은 움직이시지 않는 분이에요. 그곳에서 하나님이 진리이신데 진리가 변하고 이쪽 갔다가 저쪽 갔다 하나님의 구원의 법칙들이 옮깁니까? 여호와 하나님 언약궤는 실로에 있고 믿음을 갖고 그 땅에서 싸웠어야죠. 블레셋 전쟁할 때. <clears throat> 자, 이에 백성이 실로에 보내어 그룹 사이에 계신 만군의 여호와의 언약궤를 거기서 가져왔고 엘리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는 하나님의 언약궤와 함께 거기 있었더라. 자, 홉니의 이름은 손바닥이고 비느하스는 흑인입니다. 홉니는 손바닥이라는 건 지 멋대로 하나님의 세계를 주물럭거리려고 하는 놈을 홉니라고 하고요. 비느하스는 진짜 심판받을 자입니다. 흑인, 비느하스는 흑인이라는 이름이에요. 전에 있던 <clears throat> 아론과 엘르아살과 비느하스, 첫 때에 있던 제사장 첫 직무를 맡았던 비느하스는 하나님 나는 심판받을 자입니다. 하나님 저를 구원하소서. 이래서 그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시므리와 저 고스비 미디안 여인 그 둘이 다들 울고 있는데 장막에 들어가서 동침하고 있을 때에 창을 가지고 들어가서 두 연놈의 배를 꿰뚫어서 하나님의 진노가 멈추면서 영원히 내 질투하심을 그대로 비느하스가 받아서 그 일을 이루었다 해서 영영이 내 제사장이 되리라 언약을 받았는데요. 그 후대에 이 뭡니까? 몇백 년 지난 다음에 홉니와 비느하스라는 이름이 앞에 조상이 훌륭한 이름 갖고 있다고 생각하니까 자기 이름도 그렇게 적겠죠. 근데 이놈은 진짜로 하나님 앞에 심판받을 자입니다. 흑인, 검다. 이건 심판받을 자를 얘기해요. 애굽, 검은 땅, 또 홍수가 넘치는 강. 그게 뭡니까? 애굽입니다. 애굽은 심판받을 나라를 하나님이 항상 성경에 얘기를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애굽 땅에서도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께 마음을 돌이켜 여호와 하나님께 나아오는 자는 구원하리라 그 말씀을 하셨거든요. 그러나 근본 자체는 심판받을 땅입니다. 게델의 장막도 검은 장막입니다. 심판받을 곳을 얘기하고요. 검다, 불다 다 심판받을 걸 얘기를 합니다. 자, 언약궤와 그들이 함께 있어요. 그러니까 거짓자들이 하나님의 이 진리를 막 섬기고 이러는 걸 지금 얘기를 하는 거예요. 홉니와 비느하스도 거기 함께 있었더라. 자, 5절. 여호와의 언약궤가 진에 들어올 때 온 이스라엘이 큰 소리로 외침에 땅이 울린지라. 블레셋 사람이 그 외치는 소리를 듣고 가로되 히브리 진에서 <clears throat> 큰 소리로 외침은 어찌미뇨 하다가 여호와의 궤가 진에 들어온 줄을 깨달은지라. 이 뭡니까? 블레셋이 해양민족이고, 실제로 이들도 하나님과 유사한 척을 합니다. 유사한 척을 해요. 하나님과 뭡니까? 하나님의 뜻을 잘 따르고 섬기며 이르는 척을 하는 놈들이 블레셋 족속이에요. 영적으로 봤을 때. 그런데 그들이 이스라엘 사람을 이스라엘이라고 안 부릅니다. 히브리라고 얘기를 해요. 히브리라고 하는 것은 이제 이방인들이 낮춰 부르는 말입니다. 이스라엘이라고 안 해요. 히브리는 강을 건너온 자라는 뜻입니다. 사실은. 예. 자, 히브리 진에서 큰 소리로 외치면 어쩌며 하다가 여호와의 궤가 진에 들어온 줄을 깨달은지라. 블레셋 사람이 두려워하여 가로되 신이 진에 이르렀도다 하고 또 가로되 우리에게 화로다. 전일에는 이런 일이 없었도다. 우리에게 화로다. 누가 <clears throat> 우리를 이 능한 신들의 손에서 건지리요. 그들은 광야에서 여러 가지 재앙으로 애굽인들을 친 신들이니라. 너희 블레셋 사람들아 강하게 되며 대장부가 되어라. 너희가 히브리 사람의 종이 되기를 그들이 너희의 종이 되었던 것 같이 말고 대장부같이 되어 싸우라 하고 블레셋 사람이 쳤더니 이스라엘이 패하여 각기 장막으로 도망하였고 살육이 심히 커서 이스라엘 보병이 엎드러진 자가 3만이었으며 하나님의 궤는 빼앗겼고 엘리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는 죽임을 당하였더라. 자, 뭐가 있냐면요. 하나님의 계셔야 할 곳을 움직인 자들, 언약궤를 옮겨왔거든요. 이들에게는 뭡니까? 하나님이 같이 일을 안 합니다. 하나님을 변형시키고 하나님을 뭡니까? <clears throat> 마음대로 주물러서 지들 멋대로 하려고는 이 세상 목사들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목사들. 근데 블레셋은 뭡니까? 하나님이 이스라엘 진안에 들어왔다? 두려워하는 거죠. 왜냐하면 애굽에서부터 있었던 일들을 다 알아요. 애굽을 치고 바로 왕을 강팍게 한 다음에 바로 그 군대들을 바닷물에 홍해에서 빠져 죽인 것과 또 아모리 왕 시혼과 <clears throat> 모압 왕, 아니 뭡니까? 바산 왕 옥을 치고 또 예루살렘 성에 있던 왕들을 다 치고 이런 것들이 역사에도 있고 이들 수도 없이 들었기 때문에 이들도 두려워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궤가 들어왔다 하면은 뭐가 있습니까? 여호와 하나님이 들어오셨나? 근데 오히려 더 마음을 강팍해 해서 이들을 치자, 더 우리가 더 담대히 하자, 이렇게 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말씀을 구원받았다가 하나님의 명령을 듣다가 버린 자들이고요. 누굽니까? 블레셋도 같은 놈들인데 뭐냐면 이들이 만들어 놓은 하나님을 더 큰 놈들이 더 작은 놈들을 잡아먹는 거예요, 여러분. 좀 있으면 알게 될 겁니다. 제가 왜 이렇게 얘기를 하는지를. 자, 우리가 더 힘을 내서 우리가 히브리 사람의 종이 되는 게 좋겠느냐, 우리 히브리가 우리 종이 되어서 살고 있지 않느냐, 그와 같이 말자 해서 오히려 더 세게 나가가지고 이스라엘 3만 명을 죽었다라는 거죠. 3만 명이라고 하는 뜻은 성경에서 살육, 희생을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거기서 홉니와 비느하스가 죽었습니다. 하나님이 계획하신 거예요. 젊은 자가, 아니, 나이 든 자가 없으리라. 아니, 나이 든 자들이 나이 좀 먹으면 다 죽어요. 엘리의 후손들은.
그런데 홉니와 비느하스는 한날에 죽으리라 분명히 하나님이 약속을 하셨거든요. 그들의 악행 때문에, 그들이 하나님을 멸시했기 때문에. 언약궤가 가든지 말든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언약궤를 아무나 다 다닐 수 있고 아무도 아무나 못 건드려요. 뭐가 있냐면 따르는 자의 무리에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거짓 복음, 거짓 하나님의 말씀, 진리를 왜곡한 말씀들을 믿는 모든 기독교인은 쳐 죽임을 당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저는 엄격하고 엄위하게 얘기를 합니다. 왜냐하면 현재 기독교인이 이와 같이 똑같기 때문입니다. 이건 사무엘 시대 때 있었기 때문에 우리하고는 상관이 없다고요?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1.1역이라도 땅에 떨어지지 않습니다. 이건 예수님 구름 타고 오시는 날까지 있는 말씀이 성경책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담 때부터 예수님 구름 타고 오시는 날까지 모든 인생에서 성경을 한번 읽어보세요. 아담 때부터 예수님 오실 때까지의 말씀이 일맥상통하고 여러분 바뀌지 않습니다. 단지 상황이 좀 변했을 때 하나님 마음을 누그러뜨릴 때도 있었지만은 하나님의 본마음은 한 번도 변하신 적이 없어요. 무엇이 바르고 무엇이 옳고 하나님 마음에 합한지 그것들을 하나님은 분명히 성경 말씀을 통해서 알려주시는데 사람들은 자기가 다 하나님 말씀 바꾸고 내가 만든 하나님을 믿어서 하나님을 옆집 아저씨 정도로 생각을 해요. 아이, 그건 아니다. 그렇게 얘기하는 자는 자기 마음을 모르고 소경입니다. 항상 난 그런 사람을 수도 없이 만났습니다. 몇백 명을 만나서 하나하나 다 점검을 해봤는데 한 명도 하나님 앞에 마음을 낮춘 자가 없었어요. 기독교 장로, 목사들 수도 없이 만나봤는데 없었어요. 평신도 더 심해요. 그냥 좋은 게 좋은 거다 하고 교회 다니고 있고 성경책 끼고 악한 짓은 다 하고 그러면서 기독교인이라고 해요. 창피하죠. 그래서 나누는 겁니다. 하나님은 진짜 참 하나님의 자녀와 아닌 자들의 세계를 나누십니다. 11절, 12절 당일에 어떤 베냐민 사람이 진에서 달려나와 그 옷을 찢고 그 머리에 티끌을 무릅쓰고 실로에 이르니라. 그가 이를 때 엘리가 길곁 자기 의자에 앉아 기다리며 그 마음이 여호와의 궤로 인하여 떨릴 즈음이라. 그 사람이 성에 들어오며 고하며 온 성이 부르짖는지라. 엘리가 그 부르짖는 소리를 듣고 가로되 이 헌화하는 소리는 어찌미뇨? 그 사람이 빨리 와서 엘리에게 고하니 때에 엘리의 나이 98이라. 그 눈이 어두워서 보지 못하더라. 자, 여러분, 당일에 어떤 베냐민 사람이 전쟁터에서 지니까 이스라엘 막 가가지고 달려와서 성에 들어오면서 막 얘기를 하는 거예요. 실로에 왔겠죠. 어? 어떻게 됐냐? 백성이 물어보니까 우리가 졌다, 졌다. 수많은 사람이 죽었다. 그러면서 막 들어오면서 엘리한테 가는 거예요. 보고하려고. 엘리가 왜냐면 이스라엘의 제사장으로 있으면서 제일 높은 직위 있거든요. 뭡니까? 보고하러 오는 거예요.
온 성에서 막 통곡 소리가 나는 거예요. 졌다 그러니까. 그 엘리한테 딱 왔어요. 근데 엘리는 어디에 있었습니까? 전쟁이 났는데 몸이 워낙 뚱뚱하고 이러니까요. 길가 옆, 길 옆에 의자에 앉아서 있는 거예요. 이게 진짜 전쟁하고 이러면 하나님 앞에 성전에서 기도하고 하나님 어찌하면 좋습니까? 이 백성을 돌아보아 주옵소서. 블레셋을 하나님이 심판하시고 우리를 지켜주옵소서. 이런 마음이 아니라 한가하게 길가에서 그냥 있는 거예요. 하나님을 떠난 상태를 저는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그 몸은 뚱뚱 해가지고 의자에 꽉 차 앉아가지고 그냥, 어? 근데 나이는 많죠. 근데 보면은 성경에서도요, 예수님 태어날 때 예수님 태어나는 걸 보려고 죽은 나이만 노파하고 또 할아버지가 있어요. 하나님 말씀에, 어? 네가 구원자를 보고 죽으리라. 그래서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계속 성전에서 기도하면서 금식하면서. 엘리는 하나님 그 전쟁인데 지가 몸이 뚱뚱하든지 말든지 하나님 앞에 엎드려져 가지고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이 백성을 굽어 살펴주옵소서, 이런 그런 마음이 아니라 길가에 앉아가지고 의자에 편안하게 앉아 있는 거예요. 영적인 일을 전혀 하는 일이 놈이 아니라는 거죠. 그때 엘리의 나이 98이라 그 눈이 어두워서 보지 못하더라. 자, 98이라고 하는 숫자는 구원받지 못한 악함을 얘기합니다. 8은 구원을 얘기하고요. 90은 하나님을 떠난 그런 마음을 얘기합니다. 구원을 못 받았다는 얘기예요. 9, 9, 악함을 얘기합니다. 하나님을 떠난 자들. 성경에서. 눈이 어두워서 보지 못하더라는 건 소경이 됐다는 얘기예요. 하나님을 섬겨야 될 자가 나이 많아서는 소경이 됐다는 얘기는 하나님을 떠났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성경에 그런 게 있습니다. 모세는 죽을 때까지 그 눈이, 예? 시력이 젊을 때하고 똑같았어요. 살아서 움직였다는 거예요. 그 마음이 살아서 움직였다는 얘기입니다. 눈은 마음을 얘기하거든요. 마음이 죽어있는 상태를 얘기합니다. 그 사람이 엘리에게 고하되 나는 진중에서 나온 자라. 내가 오늘 진중에서 도망하여 왔나이다. 엘리가 가로되 내 아들아 일이 어찌 되었느냐. 소식을 전한 자가 대답하여 가로되 이스라엘이 블레셋 사람 앞에서 도망하였고 백성 중에는 큰 살육이 있었고 당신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도 죽임을 당하였고 하나님의 궤는 빼앗겼나이다. 하나님의 궤를 말할 때 엘리가 자기 의자에서 자빠져 문 곁에서 목이 부러져 죽었으니 나이 많고 비눌한 연고라 그가 이스라엘 사사가 된 지 40년이었더라. 예, 엘리도 예, 뭡니까 대제사장이지만 사사로 있었다라는 거죠. 자, 여러분, 예, 여러분 엘리가 궤를 말할 때에 의자에서 자빠져서 문 곁에 목이 부러져 죽었으니, 이 목은 하나님에서 뭘 얘기를 하면 하나님 앞에 나타나는 걸 얘기를 합니다. 이 백성은 목이 곧은 백성이라. 하나님 앞에 섰는데 목이 뻣뻣해요. 여러분, 목이 뻣뻣해요. 그럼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하나님이 치십니다. 그리고 사람이 자기를 드러내려고 목에다 금목걸이를 합니다. 여자들은. 그래서 아름다움을 드러내려고 해요. 이 목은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자세, 모습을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 근데 그 목이 부러져 죽었다는 하나님이 내 앞에 바르지 않다고 목을 꺾여 죽여버리셨다라는 거예요. 누가요? 대제사장이었고 사사였던 자를. 하나님을 섬기는 일에 등한시하면서 지 멋대로 하는 것을 방치하고 이랬기 때문에. 자, 지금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섬겼다가 망가진 자들의 모습이고요. 블레셋은 뭐냐면은 하나님을 믿는 것처럼 하면서 완전히 하나님 모양을 바꾼 자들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걸 좀 이따 얘기할게요. 자, 그가 이스라엘 사사가 된 지 40년이, 대부분 사사가 된 지 몇 년을 다스렸더라, 몇 년을 계속 나옵니다. 성경에는 사사기에도 나오지만요. 40년은 회개하는 시간입니다. 이스라엘이 광야에서 뺑뺑이 돌 때 하나님 그들의 마음을 시험하면서 마음을 낮추셨다라고 말씀하시거든요. 40이라는 숫자는 할례를 받게끔 하나님이 움직인 시간들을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엘리가 40년 다스렸다는 건 이들이 백성이 회개를 안 했다라는 얘기예요. 계속 우상 섬기면서 지들 좋은 대로 소견대로 옳은, 여러분 사사기 다음이 사무엘이에요. 뭡니까? 계속 나왔던 게 그 백성이 왕이 없으므로 자기 소견대로 해. 왕은 하나님을 얘기합니다. 뭐 다윗이나 사울이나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살아계신 왕이 되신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는 게 없이 지 멋대로 가나안의 모든 신들을 데려다가 섬기는 게 사사기입니다. 그 다음에 그 당시 사무엘을 하나님 세워서 이 이스라엘을 바로 세우려고 하셨다는 거고요. 그 전에 있던 엘리는 뭡니까? 지금 여기 사무엘 선대 엘리가 죽는 거 나와요. 그 집안이 망하는 거. 그 다음에 사무엘을 하나님 세워서 사무엘을 통해서 일합니다. 사무엘의 이름은 하나님을 구하다라는 뜻입니다. 구하는 자에게 하나님이 나타나서 일을 하는 거고요. 엘리는 하나님이 높다. 저 고상이라는 뜻이거든요. 엘리는. 그러니까 하나님은 높으심에서 자기가 높아진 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냥 고상, 높이 올리다. 어? 높이는 거예요. 높이는 거. 하나님을 높이면서 일평생을 살았으면 좋은데 나중에는 엘리가 높아진 걸 얘기를 하는 거고, 그 두 아들은 그 힘을 입어서 지들 멋대로 하나님을 멸시하면서 살아가는 게 이 거짓자들의 특징이고 그렇습니다. 아무튼 다 그렇게 됩니다.
자, 40년에 따라 그의 며느리 비느하스의 아내가 잉태하여 산기가 가까웠더니 하나님의 궤 빼앗긴 것과 그 시부와 남편의 죽은 소문을 듣고 한꺼번에 그 남자들이 다 죽은 거예요. 듣고 갑자기 아파서 몸을 굽으려 해산하고 죽어갈 때에 곁에 섰던 여인들이 그에게 이르되 두려워 말라. 네가 아들을 낳았다 하되 그가 대답지도 아니하며 관념치도 아니하고. 시아버지도 죽고 자기 남편도 다 죽었는데 애까지 나오니 절망 상태입니다. 절망 상태예요. 애가 태어나면 뭐합니까? 진짜 축복을 받고 기쁨으로 이렇게 아이 태어난 것을 바라보고 해야 되는데 절망적인 거예요. 이르기를 영광이 이스라엘에서 떠났다 하고 아이 이름을 이가봇이라 하였으니, 이가봇은 영광이 없다라는 뜻입니다. 진짜로 이스라엘에게서 하나님의 영광이 떠난 걸 얘기를 하는 겁니다. 태어났는데 하나님 영광 없다. 뭡니까? 이게 축복입니까? 저주입니까? 저주죠. 이스라엘도 저주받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나 예수님 믿는다고 난 저주 안 받아? 이런 사람 구원 못 받습니다. 하나님이 저주가 임하시면 저주를 인정을 해야 돼요. 하나님, 내가 그런 자군요. 정말 저를 불쌍히 여겨줘. 오히려 마음을 낮춰야지. 그때서야 하나님이 그 기도를 들으시고 또 다시 구원할 기회를 제공하시는데, 우리한테는 저주 이런 거 없어. 나는 구원 무조건 받아. 이런 놈들은 천국 못 갑니다. 하나님의 구원하시는 방법을 모르고 진리를 모르기 때문에 무조건 지옥 갑니다. 난 그래서 지금 현재 있는 기독교인 99.99%가 지옥 간다고 믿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목사들요? 전부 다 곡과 마곡의 백성입니다. 거짓, 거짓 선지자들이라는 얘기예요. 아담 때부터 예수님 구름 타고 오시는 날까지 거짓 선지자 했던 놈들은 천년왕국에서 노예로 삽니다. 그것만 아십시오. 이 말씀을 하나님 말씀으로 다 증거할 수 있습니다. 이가봇이라 하였으니 하나님의 궤가 빼앗겼고 그 시부와 남편이 죽었음을 인함이며 또 이르기를 하나님의 궤를 빼앗겼으므로 영광이 이스라엘에서 떠났다 하였도다. 자, 하나님은 항상 이스라엘에게 축복을 베푸시고 그들과 함께 하시려고 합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과 겨뤄서 이긴 자라는 뜻입니다. 즉 하나님이 겨주셨다라는 거고요. 이스라엘 진중에 여호와 하나님이 함께 땅을 밟고 계십니다. 여러분. 땅은 뭡니까? 하나님의 발등상이요. 하늘은 하나님의 보좌라고 했거든요. 그래서 이스라엘 땅이 거룩합니다. 그 거룩을 훼손하는 게 이스라엘 백성이에요. 그래서 율법을 주신 거고. 그 다음에 소경은 뭐냐면 하나님이 입혀주신 거룩을 발견치 못하는 게 소경입니다.
죄 때문에 소경이 아니라요, 하나님의 거룩을 이 땅에 입혀주셨는데 그거를 발견치 못하는 자들이 소경이라서 예수님이 그 소경의 눈을 떠서 하나님의 거룩을 발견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도록 하는 게 예수님이 행하신 일입니다. 이거 성경에 다 비밀들이에요. 여러분들은 열심히 죄 안 짓고 하나님께 바르게 살면 거룩해지고, 이거는 칼빈이 가르쳤던 성화론입니다. 얼마나 잘못된 진리를 왜곡해서 있는 것들을 믿고 있는지 당신들은 아십니까? 여러분들은 아세요? 진리를 왜곡한 걸 계속 믿고 있는 게 기독교입니다. 칼빈 교리. 그게 다 천주교에서 흘러나와서 맥을 상통하는데 잠깐 변형만 시킨 겁니다. 천주교는 하나님이 보시기에 음녀입니다. 영원히 저주받을 곳에 있는 자들이 천주교 인생들이에요. 로마 캐톨릭. 그거와 연합한 게 개신교입니다. 반 정도는 다 언약을 맺고 그 나머지는 개신교가 만드는 거고. 그러니 진리가 없는데 무슨 진리 가운데 있다고 떠들고 지랄하고 그렇습니까? 여러분, 제가 좀 말은 험하게 하더라도 마음은 여호와 하나님의 마음으로 충만하고 이렇습니다. 나도 그런 거 없었어요, 여러분. 44년 동안 살면서 진짜로 나도 거짓자로 살았고 거짓 목사로 살아왔습니다. 35년 동안 죽어라, 어? 목숨까지 내놓고 주님 섬긴다고 밤낮으로 일해서 그 돈 생기면 전부 다 책 만드는 데 써가지고 전 세계에 보낸다고 그렇게 했는데 내 마음에 성령님이 안 계신 거예요. 이게 진짜 맞나? 싹 버리고 나서 마음에 돌이켜보니까 하나님, 나 아무것도 몰라요. 내가 가지고 있던 모든 교리, 기독교 사상, 내가 예수님 믿는 것까지 싹 버리겠습니다. 저한테 알려주십시오. 그러면서 하나님이 하나하나 알려주셔서 지금에 이른 겁니다, 여러분. 난 연구해서 이런 거 아닙니다. 난 누구한테 배운 적도 없습니다. 오직 여호와 하나님이 내 마음에 주시는 대로만 할 뿐입니다. 내 마음에 성령님이 오셔서 하시는 그대로만 할 뿐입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이 그 세계를 알기를 원합니다. 성령님이 인도하시는 세계, 여호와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세계를 제발 알기를 제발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